안녕하세요. 우리의 전통 문화와 예절을 알아보는 청곡의 니캉내캉입니다. 여러분, 제가 유튜브를 올릴 때 이 채널에서 제사에 대해서도 여러 번 올린 적이 있는데요. 구독자 중에 양력으로 제사를 모시면 안 되는지 물어보신 분이 있어 그에 대해서 오늘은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아직까지 이 채널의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합니다.
여러분, 제사는 어떻게 지내시나요? 어떻게 보다는 양력을 기준으로 하느냐 음력을 기준으로 하느냐 그렇게 묻는 게 더 낫겠죠. 아마 거기에 대한 대답으로는 음력이라고 대답하는 분이 대부분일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기제사도 그렇지만 설날이나 추석 차례도 음력을 기준으로 하니까 더욱더 그렇습니다. 제사에 관한 예절은 한국의례연구원에서 발간된 한국가정제례 교본의 내용을 전제한 것이 많죠. 그동안 우리 선조들은 오랫동안 음력을 기준으로 제사를 지내왔으나 현대 사람들은 양력을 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양력 제사에 대해서도 이제 긍정적으로 검토해야 할 때가 된 것이 아닐까요? 제사는 계절을 중시하는 점도 이를 잘 뒷받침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옛날에도 지금처럼 달력이 흔했다면 하늘에 있는 달 모양만 바라보면서 날짜를 계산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24절기는 누가 뭐라 해도 양력이니까요. 계절의 변화는 음력이 아닌 양력이라야 명확해집니다. 그러므로 시대의 흐름에 따라 변화가 좀 필요하다고도 할 수 있겠죠. 음력으로 제사를 모실지 양력으로 제사를 모실지는 집안 어르신들과 가족들의 뜻을 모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기성세대는 젊은 세대가 계속 제사를 이어가기를 바라죠. 그런데 지금처럼 기성세대는 음력을 고집하고 다음 세대는 음력을 모른다면 자제들이 고인의 돌아가신 날도 모르게 될 것입니다. 다음 세대가 양력의 일상을 사는 것은 사실 현실입니다. 우리 자제분들이 제사를 좀 더 가까이 할 수 있도록 현실적인 방법을 모색해 봐야 할 때가 온 것 같아요. 자, 제삿날의 음력 양력 문제는 두 가지 측면에서 살펴볼 수 있는데요. 첫째는 지금 사람들이 실생활에서 설이나 추석, 정월 대보름 등 일부를 제외하고는 음력을 사용하는 경우가 드물다는 것이고요. 둘째는 음력과 양력 가운데 어느 것이 계절을 잘 반영하는가에 관한 것입니다.
그럼 현재 실태는 어떨까요? 현 실태를 알아야 해결책도 나오겠죠. 그 첫 번째로 실생활에서의 양력 사용 문제를 한번 살펴보자고요. 관공서의 근무나 기업과 민간의 활동에서 대부분이 양력을 사용한 지 오래되었죠. 국가의 기념일도 그렇고요. 공휴일 가운데 설과 추석, 부처님 오신 날을 빼면 거의 다 양력이죠. 그러다 보니 지금 젊은 사람들은 아예 음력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고요. 나이 든 사람들도 자신의 일상에서 음력은 생소하게 느껴집니다. 평소에 사용하지 않는 음력을 제삿날에 사용하는 것은 사람들이 제사를 멀게 느끼도록 만드는 하나의 원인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축문도 이해하지 못하는 간지까지 맞춰야 하니 더욱 난감한 일이 아닐 수 없죠. 두 번째로 양력이 제삿날로서 부적절한 이유가 있는가에 관한 문제입니다. 아무리 불편하더라도 양력을 사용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다면 음력을 당연히 계속 사용할 수밖에 없겠죠. 이와 관련해서 또 생각해 볼 것은 제사와 계절의 관계인데요. 계절을 기준으로 제삿날을 잡는 경우가 이미 있죠. 문헌에서 볼 수 있듯이 봄, 여름, 가을, 겨울 제사를 따로 구별하고 있거나 동지, 춘분, 하지, 추분, 사시제의 기준으로 삼고 있답니다. 사시제는 정제라 부르죠. 전통사회에서 사시제는 기제보다 중요한 제례랍니다. 예를 들어 주자는 기제사의 재계를 1일, 사시제는 3일로 하라고 했고요. 묘제 또한 계절을 기준으로 삼는답니다. 그런데 절기는 음력이 아닌 양력에 따른 것이죠. 규칙적으로 변하는 달의 모습에 기반한 음력은 일상에서 날을 따지는 데 편리했지만 계절을 정확히 반영하지는 못하잖아요. 기후의 변화에 맞춰서 씨 뿌리고 거둬야 하는 농사에는 양력이 필요했고요. 지구가 태양을 공전하는 궤도인 황도를 24개로 나눈 것이 절기잖아요. 이 황도를 기준으로 만들어진 절기는 태양력이고요. 농사를 짓는 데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는 겁니다. 조선시대의 권농가인 농가월령가의 가사를 보더라도 월별로 첫 가사에 두 개씩 절기를 들고 계절을 설명하면서 시작이 되잖아요. 우리 전통시대의 선조들도 음력과 양력을 병용한 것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한편 음력은 19년에 7번이나 윤년이 들잖아요. 윤달에 돌아가신 분은 다시 윤달이 돌아와도 그 윤달에 제사를 지내지 않고 그 윤달에 앞선 정월, 그러니까 바른달에 제사를 지낸다고 합니다. 후손된 자로서는 돌아가신 윤달의 그날에 제사를 지내지 못하니 무언가 섭섭한 마음이 남겠죠. 음력을 기준으로 날을 잡으니 이렇게 문제도 생기는 거랍니다.
우리의 예법이 주자가례에 근거를 둔 것은 사실이죠. 그러나 그것은 중국의 예법이고 그것도 800년 전의 것입니다. 예불이고 인시제의 이런 말도 있잖아요. 예는 고래만을 고집할 것이 아니라 시대에 맞게 변화시켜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계 선생도 근사녹석이 도지체의 고법 이불도금 시지소이라고 해서 한낱 예법에 집착할 줄만 알고서 오늘의 시를 헤아리지 못한다고 우려한 바도 있답니다. 예는 시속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예는 때에 맞지 않으면 죽은 예, 그러니까 사문이라고도 할 수 있죠. 예기에서도 예는 시를 중요시 여기는 것이라 하여 예시위대 이렇게 하였답니다. 따라서 예란 그 형식이 시속에 부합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불변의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공자님도 삼베로 짠 관을 쓰는 것이 예인데 실로 짠 명관은 예에 어긋나지만 검소하기도 해서 따르겠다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이처럼 형식을 바꾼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의 이치고 현세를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여러분도 그동안 수십 년간 음력으로 지내온 제사를 갑자기 양력으로 바꾸기는 힘들지언정 세월의 변화에 따라 예불이고 인시제의라는 말처럼 고래만을 고집할 게 아니고 변화시켜 나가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가 제사를 지낼 때 음력이 맞느냐 양력이 맞느냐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세상에 변하지 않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의에 어긋나지만 않다면 시대에 맞춰 바꿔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도 꼭 부탁합니다.